지금 아침인데 쇼미와 가제트가 아직 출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들이 어제 늦게까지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꼭 해야 된다고 우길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늦게까지 작업한다고 하더니 밥을 먹으러 간대요. 저는 분명히 아 하지 말라고, 내일 하자고, 내일 아침에 하자고, 내일부터 하자고 했는데 가제트와 쇼미가 박박 우기더니 아 꼭 오늘 하고 갈게요. 아니 대표가 일을 하지 말았는데 왜 지가 일을 한다고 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카드가 긁혔어요. 우리는 퇴근 시간 여섯 시예요. 일곱 시 삼십 분에 카드가 긁혔어요. 한 시간 삼십 분 일을 하고 카드가 긁혔는데, 아니지 아니지 일곱 시 삼십 분에 카드가 긁혔다는 거는 다 먹고 카드를 긁-, 긁었다는 거잖아. 또 카드가 긁힌 곳은 우리의 단골 홍어집. 거기는 아산, 나는 천안. 내가 어제 볼일이 있어서 네 시 삼십 분에 퇴근했으니까 내가 퇴근하자마자 바로 갔다는 거잖아. 그래, 이유가 있었어. 이것들이 어제 나 속이고 둘이만 홍어 먹고 동동주 먹고 어 얼마나 먹었으면 출근 시간이 한 시간 가까이 지났는데 안 와. 어쩔 수 없이 오늘 이야기는 다른 친구와 함께 되겠습니다. 새로운 Car&Man 패밀리, 닉네임은 이미 정해졌어요. 별명이 푸우래요. 새로운 Car&Man 패밀리 푸우와 오늘 이야기는 함께합니다. 출근하기만 해봐 진짜. 이것들 진짜 카드를 뺐든지 해야지. 이천십오 년식에 십칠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All New 쏘렌토 차량입니다. 하체에서 소음이 나요. 주행 중에 덜그덕 덜그덕 찌그덕 찌그덕 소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고객님의 차량은 원인 부품만 교환을 할 거예요. 자, 빨리 함께 하시죠. 지금은 로어암 양쪽과 타이로드 end ball을 분리했습니다. 프론트 member를 내려서 작업을 할 거예요. 이 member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roll rod bracket을 탈거해야 됩니다.
프론트 멤버를 탈거했습니다. 앞쪽에서 나는 소음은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찌걱찌걱, 하나는 달가닥달가닥. 찌그덕찌그덕 소음은 두 군데에서 났어요. stabilizer bushing과 양쪽 로어암에서 소음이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하체 부품을 손대시지 않으셨는데 컨디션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는 때가 됐기 때문에 소음의 원인이었던 로어암 양쪽과 stabilizer를 교환할 거예요. 그리고 달가닥달가닥 소음은 바로 링크에서 났어요. 링크에서 달가닥달가닥 소음이 발생을 했었죠. 생각보다 하체 상태가 깨끗해요. 한 번도 교환하신 적이 없는데도 네, 소음이 발생하기 시작해서 작업을 의뢰하셨습니다. 역시 자동차는 뽑기인가? 이 stabilizer bushing이 원래 빡빡해야 되는데 허당이에요, 허당. 아침마다 소음이 많이 발생했을 거예요. 달가닥 소음은 이 링크 볼에서 났던 거네요. 아, 부싱도 찢어졌구나, 앞에. 일단 신품으로 장착하겠습니다. 파워 스티어링 기어는 교환하지 않습니다. 작업을 위해서 탈거를 한 거예요. 프론트 멤버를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코팅을 좀 할 거예요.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동안 뒤쪽 하체 소음의 원인이었던 부품을 탈거하겠습니다. 지금 뒤쪽 하체 소음의 주 원인은 똑같이 stabilizer예요. 부싱과 일체형이죠. 이 친구를 교환할 건데 얘는 지금 사륜이라서 전륜 차량과 다르게 작업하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볼트는 재사용하기 위해서 세척을 합니다.
푸우가 작업을 모두 다 완료했습니다. 이 친구가 초보자가 아니에요. 경력자입니다. 우리 푸우의 소개는 소개 영상으로 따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텐션이 조금 떨어져 있어요. 아시잖아요. Car&Man 패밀리가 되기 위해서는 텐션이 올라와 있어야 된다는 거, 반쯤은 미쳐 있어야 된다는 거. 아직 제정신이에요. 살짝 미친 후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음의 원인이었던 부품들입니다. 저희 영상에서 하체 부품을 모조리 싹 다 교환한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작업들을 무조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차를 소장하기 위해서 오 년 이상 더 타시기 위해서 하체 부품 모두 다를 교환하시는 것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 여기 있는 이 부품만 정상적인 컨디션만 갖고 있어도 하체 컨디션은 매우 좋아집니다. Stabilizer, 이 stabilizer bushing의 경우 찌걱찌걱 소음 외에는 특별한 건 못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 찌걱찌걱 소음이 엄청 커요. 뒤쪽도 마찬가지고요. 분리해서 교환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함께 교환하는 방법이 있고, 신품은 빡빡해요. 헐떡이지 않아요. 작업은 앞쪽보다 뒤쪽이 조금 더 어려운 편입니다. 우리 푸가 케이사에 있었기 때문에 작업을 아주 능승능란하게 빠르게 다 완성했습니다. Stabilizer 링크 같은 경우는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앞쪽이든 뒤쪽이든 사이즈만 다를 뿐, 이게 저, 이게 쇼미. 작동 방식과 구조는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stabilizer 링크가 고장이 났을 경우 노면이 안 좋은 곳을 지나갈 때나 아니면 방지턱을 넘을 때 떨거덕 떨거덕 뭔가 금속끼리 마찰이 발생하는 이런 비슷한 소리? 그런 소음이 발생합니다. 그런 소음의 주 원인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구조가 간단해요. 이런 부분에서는 소리가 날 수가 없겠죠. 이 볼, 볼의 유격이 커졌을 경우 그런 부딪히는 소음이 발생합니다. 앞이든 뒤든 같아요. 하체 부품 중에서 가장 소음을 잘 발생하고, 그리고 수입차든 국산차든 하체 소음의 아주 주범인 주 원인들은 대부분 이 stabilizer bushing과 링크에 있습니다. 무조건은 아니지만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 다음으로 확률이 높은 부분이 바로 로어암입니다. 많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로어암도 모양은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고무 부싱들이 들어가죠. 이 부싱만도 교환이 가능하고 이렇게 통째로 교환도 가능합니다. 부싱이 안 좋을 때는 당연히 찌걱찌걱 찌걱찌걱 소음이 발생하겠죠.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볼로 돼 있어요. 이 stabilizer 링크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어암의 볼도 망가졌을 경우 비슷한 소음이 납니다. 덜그럭 덜그럭. 그런데 제 경험상 소음이 같은 소음이긴 하지만 stabilizer link가 나갔을 때와 로어암의 볼이 나갔을 때 그 소음의 크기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로어암 쪽이 사이즈가 더 커서 그런가 덜그럭 덜그럭 하는 그런 소음들이 소음도 나지만 이 바닥에서도 어느 정도는 조금씩은 느껴집니다. 심할 경우에요. 차종에 따라 다르지만 로어암의 볼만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부품도 공급이 되고 있고요. 로어암의 볼 같은 경우는 덜그덕 덜그덕 하는 소음도 발생하지만 간혹가다 그런 소음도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얇은 소리로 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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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끼리 같지만 다릅니다. 제 개인적으로 십만 킬로미터가 넘은 차량들, 그 친구들한테 하체 부품 중에서 교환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높은 부분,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거? 그런 부분들은 쇼크옵쇼버고요. 모든 차에서 고질적으로 첫 번째로 하체 소음을 발생하는 부분들은 바로 여기 있는 친구들입니다. 정비업소에서 가장 많이 작업을 하는 부품들 중에 핵심적인 부품이죠. 그리고 정말 소음의 원인이 도저히 모르겠을 때 도대체 어떤 소리야, 찌걱 끼익 찌걱 도저히 유추가 안 될 경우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부품들부터 교환을 해보실 거예요. 부품의 문제가 아니라 이 친구들이 일을 참 많이 해요. 많이 하니까 그만큼 고장 확률도 높아지겠죠. 이렇게 모두 다 끝내봤습니다. 우리 새로운 패밀리인 푸가 이 자리에 서서 이야기를 하고 했으면 좋겠지만 아직은 많이 쑥스러워합니다. 새롭게 합류한 우리 푸에게 많은 응원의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너무 좋아요. 좋은 동생이 또 하나 생겨서 쇼미, 가제트, 로보트, 그리고 푸, 마리오, 꽃순이, 벌써 동생이 여섯 명이 생겼습니다. 환영한다! 너, 너, 너 환영한다고 아직 쑥스러워하네요. 가제트와 쇼미였으면 가운데 손가락을 들었을 텐데. 아, 푸어는 제정신으로 함께 해볼까? 이거 다 미쳐 돌아가면 이거 뭐 되겠어? 만약 내 차에 소음이 나서 정비업소에 방문했는데 stabilizer bushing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 바로 이 부품이에요. 이 부품. 요거, 이거 말고요. 요거, 요거. 요 사이에 들어가는 bushing. Stabilizer link가 고장난 것 같습니다. 그걸 교환하셔야 돼요. 말씀하시면 이거예요. 로어암이라고 말씀하시면 이겁니다. 이거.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이제 쇼미와 가제트가 늦은 이유를 일대일 개인 면담을 통해서 들어야 되겠습니다. 카드를 뺏어야 돼. 생선한테 고양이를, 아니 아니 아니지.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꼴이네 이거. 맞나 표현이?